네, 백육십사 번입니다. 자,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딸, 아들로 이루어진 여섯 명의 가족을 이제 원탁에 앉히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 여섯 명이 모두 원형의 탁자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를 물었으니까, 자, 일 단계는 쉽죠. 바로 원순열이잖아. 그지? 그래서 육 마이너스 일 팩에서요. 자, 오 팩이 정답이 되죠. 자, 이 단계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웃하게 앉는다라고 했지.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이웃한다 라고 했잖아. 이웃한다. 그럼 어떻게 하나요? 우리 이웃하는 대상을 하나로 묶어버리지. 떨어지지 않도록. 그지? 자, 그래서 할아버지 그리고 할머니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하나로 떨어지지 못하게요. 자, 그리고 이제 아빠 있고 엄마 있고 그 다음에 딸 있고 이제 아들 있고 이렇다는 소리죠. 맞나요? 자, 그러면 결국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를 이렇게 묶어버렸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을 원탁에 배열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오 마이너스 일 팩인데요. 곱하기 얼마 해줘야 되게? 그죠? 할아버지 할머니 자리 바뀔 수 있지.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맞아 계산해 볼까요? 자, 이거 사 팩이니까 사, 삼, 이, 그지? 이 계산하면 얼마니? 사십팔인가요? 자, 그럼 얘는요. 자, 오, 사, 삼, 이다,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네, 백이십까지. 맞습니까? 네, 좋아요. 자, 이 삼 단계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삼 단계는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 자, 우리가 참고로 자, 원순열에서 자, 원순열 이제 계산하는 방법 중에서 자, 이거 기억나시죠? 자, 고정수 곱하기 나머지 직순열, 그지? 자, 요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었지. 다시 말하면 N명 중에서 한 명을 고정을 시키는 거야. 어? 의자 딱 이 원탁 딱 앉아 있어라. 이렇게 원탁이 못 돌아가게 네 자리는 여기야. 딱 정해줘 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직순열. 그지? 자, 우리가 자, 요런 방법도 있었어요. 자, 직순열. 자, 원순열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잖아. 자, 하나는 뭐였었냐면 직순열 나누기 어, 배열하는 어, 원소라고 할까요? 자, 원소수. 자, 왜 그러냐 하니까 자, 내가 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쭉 나열을 했을 때, n개까지 나열했을 때, 자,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해도 모두 어떤 경우라고 그랬지? 같은 경우라고 했잖아. 그래서 n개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n으로 나누기 이렇게 썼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 삼 단계는 무엇을 이용할 거냐면요. 저는요. 자, 요 사실을 이용할 겁니다. 자, 고정을 시킬 거예요. 누구를 고정시킬 거냐면, 자, 지금 문제에서 누구하고 누가 마주 본대? 딸하고 아들이 마주 본다 그랬잖아요. 일단은 여러분, 딸을 고정을 시켜 볼게요.
아셨죠? 어, 딸, 너 여기 무조건 앉아. 원탁 못 돌아가게 네 자리는 딱 여기야. 하면 회전시킬 필요 없잖아요. 그죠? 자, 딸의 자리를 이제 배열을 하게 되면 아들의 자리는요, 무조건 고정이죠. 딸을 고정을 시키게 되면 뭐도 고정이 된다? 아들도 고정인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주보게 앉는다 했기 때문에 딸의 자리가 정해지게 되면은 아들의 자리도 무조건 정해지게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이제 직순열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자, 나머지를 어떻게 배열할 거냐 하니까 얘들아. 자, 여기, 자, 여기, 자, 요렇게, 요렇게 배열하겠다. 나머지를요. 자, 나머지를 만약에 그냥 A, B, C, D를 할까요? 자, A, B, C, D 이렇게 배열하겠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결국 자리가 네 개가 빈 거잖아요. 여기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사 번 자리라 합시다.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사 번 자리라고 하자고요. 자, 거기에 A, B, C, D를 일렬로 배열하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사 팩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요. 예, 사 팩입니다. 직순열이죠. 그러니까 딸의 자리를 고정을 시키고요. 자, 그럼 아들도 고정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 네 명은 원순열이 아니라 뭐다? 직순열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 팩입니다, 여러분. 자, 사 팩은 얼마죠? 요까지니까 네, 이십사가 되겠죠.